지난 거 항상 곱씹어서 얘기합니다.
네.
엄마 나 입학식도 안 왔잖아. 뭐 엄마 나 운동회 때 안 왔잖아. 근데 뭐 입학을 하거나 졸업할 때 제가 못 가면 정말 심지어는 저희 후배 이모들을 동원해서라도 보냈고 체육대회 제가 가서 못 뛸 때는 정말 달리기 잘하는 이모를 <laughs> 보내서 같이 엄마. 근데 그게 아이들한테는 전혀 엄마의 노력을 이렇게 보이지가 않았던 거죠. 아이들 눈에는.
그냥 엄마가 없었던 걸로만 기억하는 거예요.
그렇죠.
근데 제가 이제 이 얘기를 들으면서 저도 이렇게 마음이 짠한 게 각자 본인의 위치에서 최선을 다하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혜연 씨는 자신과 가족을 위해서 열심히 일하시고 아이들 뭐 졸업식 이럴 때 못 가면 그 상황에서 최선을 다해서 뭐 아이들 이렇게 좀 기억에 남게 뭐 친한 이모도 동원하고 할 수 있는 거 최선을 다하셨어요. 그런데 최선을 다하는 거는 완벽한 거하고 이퀄은 아니에요. 최선을 다할 뿐이지. 우리 인생은 늘 최선을 다하고 사는 겁니다. 다만 혜연 씨가 느끼는 요즘에 이런 감정은 약간의 서운함인 것 같아요. 특히 가족들에 대한.